여러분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오늘 세계 문제와 미래사회 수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는 양대성 선생님께서 지정학의 의미와 중요성을 주제로 해서 수업을 진행을 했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수업은 여러분들이 이제 수행평가와 관련된 수업을 좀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 그 세계 문제와 미래사회가 총 3시간으로 구성되어 있는 거는 아시죠? 네, 그 중에서 그때 오리엔테이션 때도 잠깐 얘기는 했었습니다만, 월요일과 수요일 수업은 주로 그 교과서를 기반으로 한 이론 수업으로 진행을 할 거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시간에는 우리가 그 수행평가와 관련된 다양한 활동들을 좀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 과목은 여러분들 뭐 과목명을 보시면 알겠지만 세계 문제와 미래사회라고 하는 과목입니다. 그래서 이 과목에서는 물론 이론을 세계 어떤 뭐 문제들이 있는지, 그 문제들에 대해서 어떠한 이제 노력들을 하고 있느냐, 그 다음에 미래사회는 어떠한 문제들이 도래할 것인가, 뭐 이런 것들을 우리가 개괄적으로 한번 살펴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이 하나의 세계 문제를 주제를 설정을 하고 그 주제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고민하고 연구하고 활동해 보는 것들도 굉장히 어떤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과목은 그런 활동을 한번 해보라는 어떤 취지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수행평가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1, 2교시는 이론 수업으로 진행이 될 거고, 그리고 세 번째 늘 금요일 수업은 여러분이 어떤 주제를 선정하고 그 주제와 관련된 여러 활동들을 해보는 그런 시간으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그러한 여러분들이 어떠한 앞으로 이 세 번째 시간의 활동들을 하게 될 거며 그것들을 위해서 여러분이 어떤 주제를 어떻게 정해야 할 것인가, 이런 내용을 좀 갖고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에 앞서서 지난번에 여러분들이 그 오리엔테이션에서 선생님이 수행평가와 관련된 내용을 잠깐 얘기를 했었는데 그 부분을 잠깐 이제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보면 수행평가가 크게 두 부분으로 이루어진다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첫 번째는 연구활동 보고서, 두 번째는 독서 감상문. 이 독서 감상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이 등교 계약을 하면 선생님이 책을 지정해주고 그 책을 수업 시간에 읽고 그 수업 시간에 읽은 내용을 기반으로 해서 독서 감상문 활동을 진행을 할 겁니다. 이거는 크게 여러분들이 오늘 뭐 얘기할 거는 없고 오늘은 요 얘기를 좀 많이 진행을 할 겁니다. 수행평가 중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연구활동 보고서를 여러분들이 제출하는 겁니다.
자, 이 연구활동 보고서라고 하는 거는 무엇이냐 하면 여기 설명이 되어 있죠. 자신이 생각하는 세계 문제 중에서 주제 하나를 선정하고 주제에 대한 지속적인 탐구 활동을 진행해서 연구 보고서를 작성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걸 우리가 세 번째 시간에 진행을 할 겁니다. 일단 그럼 여러분이 이제 중요한 건 주제를 하나 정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생각하는 세계 문제 중에서 가장 심각하거나 또는 심각하다고 생각이 되거나 또는 이거는 꼭 우리가 관심을 갖고 좀 해결해야 되지 않겠느냐 또는 뭐 그건 여러분이 다양하게 좀 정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이런 것들을 정해서 하나의 주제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학기 말에 보고서를 작성해서 제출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 보고서가 어느 날 갑자기 뚝딱 만들어지지는 않겠죠. 그래서 매주 요 세 번째 시간을 활용해서 여러분이 인터넷 또는 책, 신문 뭐 이런 다양한 자료들을 통해서 이 문제에 대한 탐구 활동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진행하는 과정에 개인 활동지도 여러분한테 이제 주게 될 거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수업 시간에 여러분들이 활동한 내용을 기반으로 해서 간단한 이제 활동지를 만들어내는 거고, 그다음 이러한 활동지가 모여서 결국은 연구 종합 보고서를 여러분이 최종 작성하는 그런 방향으로 이제 진행이 될 겁니다. 자, 앞서서 얘기했지만 이게 여러분에게 선생님이 뭐 크게 부담을 주고자 또는 여러분에게 어떤 과제를 뭐 좀 과제물을 이제 주면서 여러분에게 부담을 주려고 하는 것보다는 대부분 다 수업 시간을 활용해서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수업 시간에 뭐 어떤 주제가 선정이 되면 그 수업과 관련된 자료들을 여러분이 미리 준비를 좀 해오면 되고, 만약 그 자료가 준비가 되지 않는다라고 하면 수업 시간에는 여러분이 핸드폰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인터넷에 접속할 수 있는 사람에 한해서는 인터넷도 허용을 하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이 내용이 어떻게 구체적으로 진행이 될 건지 그 얘기를 오늘은 조금 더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아까도 여러분한테 잠깐 얘기했지만, 죄송해요. 여기 나왔네요. 오늘의 주제는 개인 연구 보고서를 위한 주제 탐색 활동 첫 번째 시간으로 오늘은 진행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오늘 내가 과연 한 학기 동안 어떤 주제를 갖고 연구를 진행할 것인지에 대한 주제를 탐색해 보는 겁니다. 뭐 주제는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교과서에 소개되어 있는 주제만 하더라도 굉장히 많습니다. 자, 선생님이 그래서 연구활동 보고서 포맷을 조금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나중에 이 포맷을 여러분에게 주고 요거를 갖고 여러분들이 조금씩 조금씩 수업 시간, 세 번째 수업 시간을 활용해서 여기에다가 이제 내용을 조금씩 채워 넣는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일단 첫 번째 제일 중요한 건 어떤 주제를 여러분이 선정하느냐. 그래서 어떤 주제를 여러분이 갖고 진행할 것인가에 대한 주제 선정이 중요합니다. 자, 이 주제 선정은 교과서를 여러분들이 활용하셔도 됩니다. 교과서에 굉장히 많은 주제들이 나와 있죠, 이미. 자, 여기 뭐 동아시아 영토 분쟁부터 시작해서 여러분 뒤쪽에 좀 보시면 국제연합의 어떤 문제, 특히 안전보장이사회 개편과 관련된 또는 인종차별, 난민 문제, 성차별, 지구온난화, 뭐 환경 문제, 이런 수많은 많은 문제들, 주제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주제를 여러분들이 갖고 진행을 해도 되고, 아니면 교과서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나는 이런 것들을 좀 연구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하는 여러분만의 주제가 있다라고 하면 그걸 선정해서 진행을 해도 됩니다. 뭐 여러분이 혹시나 뭐 나의 진로, 나는 예를 들면 뭐 어느 학과를 갈 거다. 근데 이 학과에서는 어떤 이런 주제가 좀 더 중요하게 다루어지고 있다라고 하면 그런 문제를 갖고 여러분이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 수업을 듣는 사람들은 문과 학생들도 있고 이과 학생들도 있을 텐데 여러분의 어떤 진로에 맞게 다양한 주제들을 선정하고 그걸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주제를 선정하는 건 100% 여러분의 자유입니다. 여러분이 자유롭게 선정을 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주제를 선정하고 난 다음에 이거를 막 계속 수업 시간마다 바꿀 수는 없겠죠. 왜냐하면 이미 하나의 여러분 주제가 선정이 되면 다음 활동들은 그 주제를 위한 탐구 활동으로 진행이 돼야 하는데 수업 시간마다 주제가 바뀐다라고 하면 제대로 된 탐구 활동을 진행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주제 선정을 좀 신중히 하셔야 하고, 주제 선정이 끝난 학생들은 분명히 담당 교사와 여러분 주제에 대해서 한 번쯤은 상의를 해서 이제 진행을 하게 될 겁니다. 물론 그 온라인으로 이제 수업하는 동안에는 따로 뭐 과제물을 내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온라인 수업하는 오늘, 이번 주, 다음 주까지는 주제 정도는 여러분이 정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제가 정해진 사람은 다음 주 금요일 날 그 주제를 어떻게 담당 교사에게 통보할 것인지에 대해서는 그때 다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이 일단 주제를 정하면 그 주제를 왜 선정하게 되었는지, 그죠? 주제 선정 이유나 주제에 대한 뭐 여러 가지 분석들을 좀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문제에 대해서 실제로 연구를 진행하고, 연구라고 하는 건 여러분이 그 주제 활동들을 위해서 뭐 어떤, 그러니까 어떻게 데이터를 수집했는지 뭐 이런 것들이 좀 주가 되겠죠. 이런 것들에 대한 내용, 그리고 나서 실제로 여러분이 그 연구해본 결과 어떤 것들을 여러분이 새롭게 알게 되었는지, 또는 지금 현재 그 문제의 심각성이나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이 연구 내용을 이제 작성하면 됩니다.
자, 여기 나와 있는 목차들은 선생님이 그냥 일단은 좀 임의로 정해 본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진행하는 과정에서 뭐 목차의 변경이나 이런 것들은 얼마든지 가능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연구 내용을 이제 진행하고 마지막으로는 문제 해결을 위해서 어떠한 노력들, 전 지구적, 뭐 개인적, 사회적, 제도적, 뭐 모든 차원의 문제 또는 모든 차원의 어떤 노력 이런 것들을 갖고 여러분이 마무리를 하면 되는데, 자, 이거를 아마 최종 보고서는 A4 2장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뭐 분량에 따라서는, 아니, 그러니까 주제에 따라서는 2장이 아니라 뭐 어떤 사람들은 3장, 4장이 될 수 있는데, 하여간 2쪽 이상을 하는 걸 전제로 해서 이 내용을 수업 시간에 다 작성을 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에게 따로 과제물을 준다거나 뭐 집에서 해오게 한다거나 이런 거는 하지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수업 시간, 매주 세 번째 수업 시간에는 이 보고서 활동을 위해서 여러분이 필요한 자료만 좀 갖고 와서 정리나 이런 것들은 수업 시간에 진행하겠습니다. 중간중간 여러분 요 최종 보고서가 어느 날 뚝딱 하고 나오진 않겠죠? 그러다 보니까 중간중간에 선생님이 이런 개인 활동 일지도 여러분에게 차시별로 이렇게 제공을 할 겁니다. 첫 번째는 뭐 주제 찾는 거, 뭐 이거는 세계 문제가 무엇이라고 생각하는지, 왜 이걸 선정했는지, 뭐 앞으로 이거를 어떻게 연구를 진행할 것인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중간중간에 활동지를 또 여러분한테 나눠주고, 또 수행평가의 개인 연구 활동 세 번 진행하게 되는데 그 세 번 중에 평가 항목으로 이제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 번째 시간은 진행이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여러분들이 교과서를 한번 쭉 살펴보면서 아, 교과서에 소개된 세계 문제에는 아, 이런 게 있구나. 그죠? 그래서 아, 나의 어떤 그 관심사와 일치하는지 한번 살펴보시고, 그러면서 처음부터 뒤끝까지, 그러니까 교과서 끝까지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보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현재 세계 문제뿐만 아니라 미래 사회에 어떠한 문제들이 뭐 예상이 되는지 이런 것들을 보시고 여러분이 주제를 하나 선택을 하시고, 그 주제와 관련해서 뭐 인터넷이나 책이나 이런 데는 어떤 것들, 어떤 이제 자료들이 나와 있는지를 한번 보면서 여러분들이 주제를 탐색하는 그런 시간을 오늘은 가져보았으면 합니다. 온라인 학습을 통해서는 선생님이 따로 뭐 보고서를 작성해라 이런 내용은 선생님이 주진 않을 건데, 여러분이 등교 계약을 하면 이런 부분 바로 진행을 할 겁니다. 여러분에게 뭐 다시 탐색 시간을 준다거나 아니면은 그때 와서 탐구 주제에 대해서 다시 생각해 보라는 시간을 준다거나 이런 건 없이 그런 시간을 여러분 따로 주지 않고 여러분이 다음 주까지는 무조건 주제를 정해야 되고요. 그 정한 주제를 갖고 바로 탐색, 그러니까 탐구 활동을 진행하는 시간으로 진행을 할 거기 때문에 여러분이 오늘은 일단은 여러분이 탐색입니다. 말 그대로 그냥 뭘 주제로 할까를 한번 고민해 보고 그 다음에 다음 시간에는 어떠한 주제를 선정했는지 여러분이 선생님에게 이제 그 주제에 대해서 언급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오늘 나머지 시간에는 여러분이 교과서와 그 다음에 뭐 신문 자료나 인터넷을 보면서 어떤 주제를 선정하게 될 건지 그 주제 선정 작업을 좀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남은 시간 여러분 좋은 주제 한번 정해 보시고요. 이건 선생님이 어디까지나 그냥 예시고 여러분이 분명 좋은 어떤 주제들을 선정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 주제에 대한 여러분이 자료 뭐 아니면 검색 이런 것들을 조금 해보는 그런 시간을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일단 개인 연구 보고서 주제 탐색을 위한 활동 첫 번째 시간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주말 잘 보내시고요. 다음 주 월요일 날 이론을 갖고 다음 주 월요일에는 여러분하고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말 잘 보내시고요. 자, 다음 주 월요일 날 보도록 하겠습니다.